이세돌 분들이 다 글씨가 이쁜 것 같은데 나는.
어, 정말요?
아이네님 사인 멋있다.
난, 저는 약간,
음, 징버거 하트. 아,
전 약간 저가 악필 같다 생각했는데 괜찮아요?
음,
<laughs> 글씨 예뻤어? 고마워.
마법 고세구. 아, 가보자구요.
명필이야?
그림 뭐야, 실화야?
고마워. 아, 내가, 아, 갑자기 악필이니까 생각난다. 나 초등학교 때 그 애들이 막 숙제 보여달라잖아. 근데 나는 숙제 되게 잘 보여준 타입이었거든? 음. 그래서 방학, 방학 때? 방학 때 끝나고 이렇게 숙제 다 해가지고 학교에서, 아, 학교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어떤 남자애가, 우리 가- 방 같은 남자애가 야, 릴파야, 나도 숙제 좀 보여줘. 방학 숙제 보여줘. 해가지고 내가 니 안 했나 하니까 자기 안 했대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지. 한 번만이다 하고 딱 보여줬거든. 근데 걔가 다시 돌려주면서 뭐랬는 줄 아나? 니 글씨 너무 못 써서 하나도 못 알아보겠다 이러면서 그냥 주는 거 있지. <laughs> 그래서 이 <laughs> 그래서 그때 준대 슬펐었어. 이 웃잖아 <laughs> 이러면서. 어. 그래서 그때 글씨 연습 되게 많이 했었는데. 근데 아까 좀 글도 많이 써봐야 는다고. 그래서 제가 막 글을 많이 쓰는 그런 타입은 아니었거든요.
아,
음.
알겠습니다.